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오늘은 요 귀여운 산딸기를 뿌리 잘 내리게 하려고 제가 풀분에 심어 가지고 그 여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 옮겨 주었답니다. 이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흙 뒤집어 쓴 거 먼지 좀 씻고요. 흙채로, 그러니까 뿌리는 손을 전혀 안 대고 그대로 옮겼답니다. 그대로 옮기고 화분에 흙을 조금 채워주고요. 어, 보통 이렇게 그 조금 키우고 싶은 큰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뿌리가 건강하니까 바로 그 뿌리채로 들어서 그대로 이렇게 옮겨준답니다. 조금 이제 사이즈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어, 너무 큰 화분에 옮기지 마시고요. 어, 조금 더 큰 사이즈, 그런 식으로 분갈이를 해주시면 자리를 잘 잡아요. 근데 갑자기 훅 큰데 옮기시면은 또 과습이 돼 가지고 뿌리를 제대로 활착을 못 하더라고요. 수분이 계속 있다 보면 애들이 활성하게 그 활동을 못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히 수분이 마르면서 통풍이 잘 되고 수분이 마르면서 애들이 또 짱짱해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산딸기 너무 조금 <laughs> 해가지고요. 그래서 여기는 화분을 이제 풀분에서 뿌리를 내리고 여기로 옮겨줬답니다. 그래서 뿌리 하나 손 안 대고 그대로 옮기기. 분갈이 영상은 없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게, 어, 이 년 전만 해도 이 조그만한 애가 이만 원이었어요. 이만 원. 그 첫 수입된 애들이었거든요. 진짜 요 동그라미 하나가 이만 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요 아이가 거의 삼천 원? 제가 삼천 원 줬거든요. 이렇게 가격이 저렴해졌답니다. 그리고 요 아침에 어, 이게 아이스로즈거든요. 아, 정말 전번보다 더 이렇게 핑크가 많이 들어왔답니다. 달달해요. 진짜 예쁩니다. 그러니까 아이스로즈보다 진짜 어떻게 보면 피치로즈? 아, 여기서 하기야 복숭아 빛감보다는 조금 연하기는 하네요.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아, 제가 삼 년을 지금 이렇게 묵혔는데 정말 예쁘답니다. 아, 너무 고급져요. 색감이 너무 고급져요, 일단. 그래서 제가 큰 아이를 하나 샀거든요. 제가 좀 이따가 그 큰 아이도 이렇게 한번 달궈보고 싶어서 큰 아이를 샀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빛감 어떡할 거야. 이게 이름이 아이스 로즈랍니다. 이름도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음, 햇볕 아래라 조금 바래 보일 수는 있는데요. 햇볕보다 보는 것보다 색감이 조금 더 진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쪼꼬미 핑크 플로라, 요 콩분에 <laughs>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한 송이만, 아, 저는 이렇게 군생보다 외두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애도 제가 하나만, 이천 원짜리 하나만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콩분에서 지금 이 년째 이렇게 묵어가고 있답니다. 와, 빛감이 정말 예쁘네요. 이런 거 군생으로 키우시는 분 금닥한 거 물든 거 보니까 정말 환상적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베란다맘으로서는 꿈도 못 꿀 일이죠. 이 아이는 복도 쪽에 있었던 메비나금이죠. 아우, 햇빛 오니까 빛감이 이렇게 예쁜 거를 그 어두운데 애를 놔놓고, 그래서 지금 복도 아이들은 거기가 이 그리대보다 훨씬 춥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말 안에 복도 아이들은 베란다로 다 데리고 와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메비나 색감이 지금 정말 핑크 뽀샷이 예쁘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지금부터 베란다 정리를 <laughs> 베란다에 있는 관엽을 이제 거실 쪽으로 옮기고, 베란다 쪽은 여기 이제 다육이가 전부 다 들어와야 되니까 조금 조금씩 활동은 하겠지만, 다음 주 잠시 추운 거는 저는 담요 덮어서 견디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영하 날씨가 계속 지속될 때 혹은 낮 기온이 십 도 이하로 지속될 때는 드려야 됩니다. 낮 기온이 십 도 이하 될 때는 그 그리대에 이렇게 있으면 다육이가 바람을, 찬바람을 쐬면 냉해를 입더라고요. 영하가 아니라도 냉해를 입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밤에는 담요를 덮지만 또 낮에는 담요를 덮지 않잖아요. 햇볕 보이게 하려고. 근데 십 도 이하는 생각보다 춥거든요. 그리고 그리대는 언제나 통풍이 좋답니다. 근데 그게, 어, 가을까지는 좋지만 겨울에 통풍이 좋다는 거는 바람이 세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냉해를 제가 작년에 많이 입혔답니다. 잎장 끝을 많이 얼렸어요. 그래서 올해는, 어, 미리 좀 단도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영하 칠 도까지 버텨 본다고 안에 뽁뽁이 깔고 다 했거든요. 뽁뽁이 깔고 다 해가지고 애들이 얼지는 않았어요. 얼지는 않았는데, 아, 잎장이 다 냉해를 입었죠.
어, 이거는 패러독스인데요. <laughs> 빨간 거 사이에 파란 게 있어요. 눈이 안 아프다고 하더니 어, 야시다육님이 이 패러독스를 보내주면서 빨간 거 사이에 낑겨 가지고 눈 안 구정하라고 이렇게 패러독스를 하나 보내줬답니다. 이 시프랑에도 시프랑이 유지되는지 빨갛게 될지, 얘는 지금 식재해 가지고 얘도 뿌리 손을 안 봤어요. 그리고 식재해 가지고 어, 첫물 주고 바로 내놨답니다. 지금 그 뿌리를 건들지를 않았고요. 그냥 이대로 담아서 식재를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에 빨간 것들 사이에 지금 넣어놨답니다. 곧 동절기 영상은 다시 한번 더 찍겠습니다. 저는 언제 드리고 어떻게 겨울을 대비하는지 자세하게 그때 한번 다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큰 아이스로즈랍니다. 지금 약하게 핑크빛이 올라와 가지고요. 지금은 예쁜 걸 잘 몰라요. 근데 이것도 내년 되면 정말 그렇게 예쁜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다 다육이는 시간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야 아, 그 예쁨을 보여주고요. 얘는 스타마크예요. 이렇게 <laughs> 제가 세 개를, 제가 두 개를 아, 다른 분한테 선물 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저희 집에 와버렸더라고요. 제가 받은 게 또 미안해서. 그래서 진짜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예쁘고 <laughs> 좋긴 한데 제가 진짜 둘 데가 없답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우리이제 그만해요. <laughs> 아, 진짜 저는 이렇게 예쁜 다육이도 너무너무 좋긴 하지만요. 진짜 예쁘게 못 키우면 다육 거지가 되잖아요. 그걸 못 견뎌요, 저는. 그래서 진짜 이게 다육이 선물은 그만 주셔도 됩니다. <laughs> 죄송해요. 진짜 진짜 죄송해요. 그리고 이 먼로금도 지금 또 선물을 받았어요. 잘 키우겠습니다. 먼로금은 제가 지금 있는 것도 지금 세 개나 있거든요. <laughs> 얘들은 짤뚱하게 만들어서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올 가을은 다 끝났고요. 내년 봄부터 열심히 달궈서 예쁜 새로운 먼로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오늘은 햇살이 따끈따끈하네요. 지금 이제 저 단풍들이 조금 짙어지고 색이 추해지기 시작합니다. 모두들 하루하루 진짜 단풍잎이 져갑니다. 지기 전에 단풍 구경들 한번 하시고요. 즐거운 날들 보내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